여긴 클리 서비스역. 시작됐어. 가는 거야. 곤란해질 거야. 불 보듯 뻔한 일. 어떡하지? 어떡하긴. 이젠 멈출 수 없어. 일단 여길 벗어나. 로스 아빤 우리 집에 전화하겠지.
그럼 너희 엄만 우리 집에
또 너희 엄만 우리 집에.
그리고 모두
난리 부르스를 주겠지.
와!
너희 엄마?
어.
아! 제발! 아! 아빠야! 어젯밤 야간 근무셨는데 로스네 아빠가 깨웠나봐.
어, 하느님 제발 아무도 우리 엄마한텐 전화하지 않게 해주세요.
아! 받지마. 절대 받으면 안 돼.
우리 엄마, 아, 우리 엄마 내가 안 받으면 진짜 돌아버릴 거야.
그러니까 받지 말라는 거야, 이 멍청아. 야, 다들 전화기 꺼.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 우리 엄마 어떤지 잘 알잖아. 진짜로 날 죽일 거야. 이거 봐.
오?
맹세!
야! 우리 아빠는 어떻겠어? 우리 아빠는 어떻겠어? 그래도 이건 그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야, 안 그래, 플리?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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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히 집에 돌아가고 싶지 않으면 당장 꺼.
아니 그렇지 마. 아, 아, 이건 받아야 돼. 이거 받아야 돼. 아, 제발.
잘 들어! 우리 한 가지만 약속하자. 다시 집으로 돌아갈 때까지 전화기는 다시 켜지 않기로. 오케이?
야, 타야 돼, 빨리.
아.
시작됐어. 가는 거야. 가다가 무슨 일이 생겨도
그냥 받아들여.
끝내주네.
난 무서워.
무섭게 끝내줘.
결국 기차는 떠나 떠나. 두려운 바람침이 폭발하는 순간 처음 느껴보는 이 감정, 두려움과 기대 사이 상상도 못했어. 이렇게 좋은 기분일지. 덜컹대는 기차 소리 앞으로 달려가. 이미 저질러 버렸잖아. 우린 지금 함께 있고 어쨌든 해냈어. 아무도 우릴 막지 못해.
셋이서 가는 거야. 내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